안녕. 아빠 사랑하는 딸, 사랑하는 아들. 음. 그래, 우리 동물원에 살아. 사막이 아니야. 그거를 아빠가 오랫동안 너희들한테 숨기고 싶었나 봐. 근데 너희들이 다 커서 그런 질문을 할 수 있는 나이가 됐네. 음. 그래, 맞아. 우린 동물원에 살고 있어. 음. 아빠도 어릴 때 그런 것을 알았어. 그래서 아빠는 어릴 때부터 아빠가 누구이고 또 뭘 잘할 수 있는지, 왜 태어났는지 그런 거를 알고 싶었어. 그래서 여기저기 많이 다녀보고 또 이것저것 많은 일을 해봤어. 음. 그러다가 결국 이 먼 나라까지 우리가 이민을 와서 살게 된 거야. 근데 그래도 모르겠더라. 아빠가 왜 태어났는지, 뭘 정말 잘할 수 있는지 그런 걸 모르겠더라고. 근데 그런 걸 모르면서 하루하루 사니까 사는 게 그렇게 행복하질 않았어. 즐겁질 않더라고. 그래서 아빠가 그렇게 즐겁지 않게 하루하루 사니까 식구들, 너희들과 엄마도 그렇게 하루하루 즐겁게 살질 못하는 것 같았어. 음. 매일매일 우리 밥 나오잖아. 밥 먹잖아. 그치? 그리고 우리 같이 잘 수 있는 집이 있고 차도 있고. 음. 매일 사료가 나오지. 아주 입맛에 맞진 않지만. 그리고 우리가 같이 잘 수 있는 낙타우리가 있잖아. 조금 좁고 냄새가 나지만. 근데 음, 아주 마음에 들진 않음에도 불구하고 편안하고 안전하다는 어떤 그런 이유? 그런 걸로 점점 우리가 적응을 하며 살았던 것 같아. 음. 근데 원래는 우리가 이 먼 데까지 온 게 그러려고 산 건 아니었는데. 그렇지? 음. 너희들을 위해서라는 어떤 그런 말을 핑계 삼아 하는 것 같아. 음. 근데 정말 그런 거를 너희들한테 물려주고 싶어서 여기가 온 게 아니었어. 음. 더 좋은 집, 더 큰 차, 더 많은 돈, 더 어떤 좋은 학교 환경을 너에게 주고 싶어서 온 게 아니었어. 음. 왜냐하면 그래봤자 동물원이거든. 동물원 안에서 좀 더 좋은 먹이, 좀 더 넓은 우리, 그런 데서 사는 거거든. 아빠는 그러고 싶지 않고 너희들에게 그런 거를 물려주고 싶지 않아.
그래서 용기를 내서 사막을 정말 경험해 봐야 되겠다. 사막을 한번 가봐야 되겠다. 그래서 힘들겠지, 어렵겠지. 하지만 사막에 가서 사막에 살게 딱 맞게 만들어진 우리의 어떤 그런 몸을 활용해서 정말 우리 안에 숨어있는 낙타다움, 야성, 어떤 진짜 힘? 그런 걸 한번 체험해보고 싶었어. 그래서 지난번에 아빠가 아빠 혼자 동물원을 탈출해서 한국을 간 거야. 그래서 아빠가 사 주 동안 육백 킬로미터를 아빠 혼자 걸으면서 많은 생각을 하고, 아, 또 많은 친구들도 만나고, 음, 그러면서 많은 경험을 했지. 그때 아빠 정말 행복했었어. 그리고 아빠는 그럴 때 정말 아빠가 살아있다는 걸 느낄 수 있었어. 음, 안에서 막 살아있다는 어떤 그런 느낌이 막 솟아올라오더라고. 동물원에 살 때는 한 번도 느껴본 적이 없는 그런 걸 아빠가 느낄 수 있어서 아빠 정말 너무너무 행복했어. 지금도 그 느낌이 막 느껴지니까 아빠가 울컥한다. 그래서 이제는 너희들하고 엄마한테도 그것을 보여주고 싶고 느끼게 해주고 싶어. 음. 그래서 우리가 정말 뭘 하며 살아야 되는지, 왜 태어났는지, 뭘 정말 잘할 수 있는지를 우리가 정말 한번 배워보고 정말 느껴보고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다. 아빠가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됐어. 음. 그게 아빠가 아빠로서 또 가장으로서 정말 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을 해. 음. 어떤 좋은 집, 차 이런 거 마련해 주는 거, 그게 아빠가 할 일이 아니고, 그래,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할 수 있지. 음, 그렇게 잘 못하니까 그렇게 얘기하겠구나. 음, 하지만 그래, 좋다 이거야. 그래, 다른 사람보다 아빠는 더 잘 못할지도 몰라. 하지만 그래서 아빠는 더, 더 진짜 해야 될 그것을 아빠가 생각하고 마음에 품고 살았는지도 몰라. 그리고 그것을 너희들한테 느껴주게 해주고 싶고, 너희들은 정말 그렇게 살게 만들어주고 싶어. 왜? 너희는 아빠 아이, 아이들이니까. 음. 낙타로 태어났으면 사막에 살아야 돼. 그리고 거기서 살면서 너희 등에 있는 혹이 무엇에 쓰는 건지, 긴 눈썹이 어떤 데 활용이 되는 건지, 또 둥뚝한 발이 왜 필요한지를 느낄 수 있어야 되고 정말 사용할 수 있어야 돼. 동물원에 사는 낙타는 낙타의 삶이 아니야. 사막에 살 때 단 하루를 살아도 그게 정말 낙타의 삶이야.
아빠는 그렇게 생각해. 음. 그래서 이번에 우리 동물원을 넷이서 탈출하기로 한 거야. 그래서 산티아고라고 하는 팔백 킬로미터를 사십 일 동안 우리가 같이 걷는 거야. 그러면서 우리 안에 숨어져 있는 어떤 그런 것들을 밖으로 끄집어내기를 원해. 그래서 우리가 낙타답게 낙타 식구의 모습을 갖기를 원해. 그리고 우리 그렇게 해서 넷이서 낙, 동물원 탈출해서 우리끼리만 사막에서 그냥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이거 다 마치고 나면은 동물원으로 다시 돌아오자. 돌아와서 동물원에 또 살자. 하지만 동물원에 살지만 동물원에 갇혀있는 동물이 아니라 동물원의 밖에 무엇이 있는지를 아는 낙타들이 되자. 그래서 옆에 사는 우리 친구들한테 이 동물원 밖에 사막이 있고 정글이 있고 밀림이 있고 숲이 있는 살아 숨쉬는 곳이 있다는 것을 알려주자. 그래서 그들이 꿈꿀 수 있게 해주고 또 이 동물원 밖을 나가기를 원하는 마음을 품게 해주고 그렇게 하길 원하는 동물들, 친구들에게 할 수 있도록 용기를 불어넣어주고 우리가 직접 그들을 도와주고 그래서 정말 그들도 단 하루를 살더라도 진짜 그들의 생긴 모습 그대로 안에서 얘기하는 그 목소리를 들을 수 있는 귀를 열어주고 일어나서 움직여서 탈출할 수 있도록 밖으로 나갈 수 있도록 힘을 불어넣어주는 그런 우리가 되도록 하자. 그게 우리의 사명이라고 생각을 해. 우리 그렇게 하고 살자. 알았지? 그래서 우리 넷이 먼저 그렇게 변화되기를 원해. 우리 이번에 힘들고 어려울 줄 몰라. 동물원에 살았었기 때문에 잘 오랫동안 안 써봐서 사막을 걷는 그 길이 어렵고 힘들지도 몰라. 하지만 그 힘들고 어려운 길을 우리가 겪는 동안 우리의 등과 눈썹과 발들이, 다리들이 튼튼해지고 커지고 정말 해야 될 일들을 하면서 나중에 우리가 돌아오면은 아주 정말 멋있는 낙타다운 낙타가 되어 있을 거라고 아빠는 확신해. 그리고 그 모습만으로도 우리는 자신감에 넘쳐 살 수 있을 거고 우리를 바라보는 모든 친구들에게 우리의 변화된 모습을 통해서 희망과 소망과 꿈을 불어넣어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해. 그게 우리의 일이야. 알았지? 우리 한번 해보자. 힘을 내보자. 꼭 해보자. 알았지? 우리는 할 수 있어. 우리 넷이 같이 하면은 못할 일이 없어. 우리 반드시 해낼 거야. 오케이? 힘을 내자. 그리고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을 이루면서 같이 한번 멋지게 살아보자. 알았지? 같이 할 수 있는 너희가 있어서 아빠는 너무 행복해. 화이팅! 해보는 거야. 사랑해.